양지은은 천구백구십 년 일월 구일 제주도 한림읍에서 태어난 대한민국의 국악인이자 트로트 가수입니다. 어린 시절부터 음악의 재능을 보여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케이비에스 전국 어린이 동요대회에서 제주시 최우수상과 전국 장려상을 수상하였습니다. 이후 판소리에 입문하여 전라남도 무형문화재 제이십구 오 호 판소리 흥보가 이수자로 인정받았습니다. 이천십 년 대학교 삼 학년 시절 아버지가 당뇨 합병증으로 시한부 판정을 받자 자신의 왼쪽 신장을 기증하여 효녀 가수로 알려졌습니다. 그러나 수술 후유증으로 한동안 노래를 쉬었으나 티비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트로트에 참가하여 일 위를 차지하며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. 학력으로는 전남대학교 국악학과 학사와 연세대학교 교육대학원 음악교육과 석사를 취득하였으며 현재 한국판소리 보존협회 서귀포지부장을 맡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부친상을 당하여 많은 이들의 위로를 받았습니다. 찰리박티브의 마음의 쉼터.